숭구리당당 숭구수학.
와!
오늘은 삼각함수의 합동 마지막 시간입니다. 잘 보세요. 정사각형 ABCD, 요거 정사각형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말이 딱 나오면 바로 12를 여기 써주세요. 길이 똑같다. 그 다음 요것도 정사각형이죠. C, F, G, E 요것도 정사각형, 요거 길이 똑같다. 9, 요것도 9 되겠네. 그러면 여기 써줄까? 이게 9입니다. 그러면 삼각형 무엇이 합동이냐? 자, 요게 직각입니다. 요것도 직각이고, 그러면 BCE 삼각형 BCE하고 무엇이 합동이냐? 자, B가 12하고 15 사이에 있죠. 그러면은 요게 12 됩니다. 여기 12하고 15, 요거 15일걸? 왜? 합동이에요, 합동. 무슨 합동이냐? 9하고 요 9하고 똑같고, 직각하고 직각 똑같고, 그 다음에 12, 요 12 똑같고, 따라서 SAS 합동이다. SAS 합동. 뭐하고 똑같으냐? 그럼 BCE니까 BCE. 그러면 DCF다. DCF다. 자, DF. DF하고 똑같은 것은 BE. BE니까 15 되겠습니다. 답은 15. 빗변이죠. 다음 2번 문제도 쉽습니다. 노란색이죠. 왜 쉬우냐? 요 막꼭지각으로 똑같다. 막꼭지각. 막꼭지각으로 똑같다. 그러면은 요거하고 요거 똑같고 40 똑같죠? 합동. 무슨 합동입니까? ASA 합동이다. ASA 합동이다. 자, 그러면은 이게 닮은 꼴이 요거하고 똑같겠네. 그러면 요것이 서로 같다. 30 되겠습니다. 뭘 구하라 했나? 선분 AB. 선분 AB니까 쭉 70 되겠습니다.
3번 문제는 조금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려운 문제다. 왜 어려운냐 하면은 요 조건이 없어집니다. 지금 현재는 요 써놨죠. 요거 써놓으면은 노란색 쉬운 문제가 되고, 여기 써있지 않으면 조금 어렵습니다. 잘 봅시다. 정사각형 하는 말에 의해서 뭐가 같으냐? 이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다. 이 길이, 요 길이 같다. 정사각형이니까 이렇게 같다. 또 주어진 조건에서 여기 같다 했죠? 그럼 직각 삼각형, 삼각형 ABC, ABC 이거하고 삼각형 A가 제일 꼭지점이었죠. 요즘 꼭지점, 제일 뾰족한 꼭지점이었다. 그 다음에는 뭐하고 같습니까? ABC니까 A에서 직각으로 갔죠. 그럼 B에서 직각쪽으로 가야 돼. BDF 합동 각 AGF로 가야겠다. AGF. 그럼 이 삼각형 속에 있는 각하고 전혀 관계없네. 자, 노란색일 때는 쉽게 나온다. 여기 몇 도? 60도. 이게 60도가 나온다. 노란색 조건이 주어지면은 여기에 60도가 나오고 요건 30도 나오고, 그러면은 요것도 30도 되겠네. 합동이니까. 합동이니까 요거 30도 된다. 이렇게 구하면은 30도하고 여기 60도니까 하면은 90도 되겠네. 이건 90도 된다. 따라서 평각에서 90도를 빼면 90도. 이렇게 구하는 거는 이 조건이 있을 때 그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 이 조건이 만약에 없다면은, 날아가 버린다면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없다면은 자, 이렇게 합니다. 요거를 동그라미로 하고 요걸 꼽표로 합시다. 꼽표. 그러면 꼽표로 하고, 자, 90도이기 때문에 동그라미 더하기 X표는 90도가 된다. 동그라미 더하기는 X든 90도다. 동그라미 더하기 X는 90도다. 그러면 동그라미 더하기 X는 여기에 된다. 와, 여기 되느냐? 외각은 대내각의 합과 같다. 대내각.
대내각 하는 뜻이 뭐냐? 마주보는 내각. 외각은 요것을 마주보는 외각의 내각의 합과 같다. 외각은 대내각의 합과 같다. 왜? 평각이기 때문에 180도 되려면은 삼각형의 내각의 합도 180도 되고 평각도 180도니까 요거 더하기 G는 180도, 요거 두 개 더하기 G하고 똑같다, 그지? 삼각형에서도 세 각의 합이 180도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G는 요게 된다. 요게. 그럼 요게 90도니까 따라서 물음표도 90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O와 X로 해갖고 O와 X로 해서 이렇게 구한다. 합동이기 때문에 같다, 그죠? 합동. 무슨 합동입니까? 요거는 요 길이하고 직각하고 요 길이니까 SAS 합동이다. 자, 이렇게 구합시다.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합동 마지막 시간이었죠. 여러 가지 문제를 했는데 SS에는 안 났지만 SAS, 즉 삼각형에서 두 변과 그 사이각이 같으면은 합동이다. 두 변과 사이드 사이드, 그다음 중간에 앵글. 또 혹은 두 각과 그 사이에 있는 변, 즉 한 변과 양 끝각이 같으면은 합동이다. 이렇게 삼각형의 합동에 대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2학년 때 뭐 나온다 했습니까? 지금 현재는 중학교 1학년 2학기 과정이죠. 중학교 2학년 2학기 때는 또 나온다. 뭐가 나옵니까? RHA 합동하고 RHS 합동이 또 나온다. 그때 또 나옵니다. 기다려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다각형에 대해서 공부하게 됐습니다. 다각형에서 또 대각선의 개수도 나옵니다. 대각선의 개수. 삼각형에서는 대각선이 없죠. 사각형이 있다. 사각형에서는 대각선이 있다. 요걸 대각선이랍니다. 대각선. 두 개 있네. 이렇게. 그럼 오각형이 몇 개 될까요? 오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각형에서는 대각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별이 나오네. <laughs>